제16회 재동포 문학상 시상식이 지난 30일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이태로 대사를 비롯해 이현상 몽골 한인회장 등 내외 귀빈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이태로 대사는 봄비 몽골 초원에 강림하시다로 우수상을 수상한 몽골 인문대학교 강해상 교수에게 상패와 부상으로 200만 원을 수여했습니다. 재동포문학상은 재동포재단이 한민족 재동포들의 한글 문학 창작 활동을 장려하고 재외동포 청소년들이 모국어 활용을 통해 민족 정체성을 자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난 1999년부터 외교부의 후원으로 해마다 주최해오고 있는 창작문화 행사입니다.
몽골의 그동안 요즘 그 환율 폭등이 일어나고 우리 한인 동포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다소나마 그 위신이 서고 그분들을 즐겁게 해줬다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편 몽골 인문대학교 강해상 교수는 대전 출신으로 한몽 수교 직후인 지난 1992년 몽골 외국어대학교 한국학과 초대 교수로 몽골에 부임해 교육자로 그리고 브레이크뉴스 특파원, KBS 몽골통신원 등 많은 분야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